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경찰에 쫓기던 음주운전 용의자가 뜻밖의 장소에서 붙잡혔습니다. 지난 6월 12일 경남 김해시 비틀거리며 달리는 승용차 한 대를 경찰차가 추적합니다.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경찰의 멈추라는 명령에도 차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질주합니다. 또 다른 경찰차가 합세해 용의 차량의 뒤를 바짝 쫓는데요. 그러자 용의 차량이 급하게 우회전을 해 한 건물 주차장에 들어가 주행을 계속하더니 차를 세웁니다. 알고 보니 이곳은 김해 중부경찰서 앞마당이었는데요. 결국 용의자는 경찰서 건물인 줄 모르고 들어왔다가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출동했던 해경 헬기 기장들이 배가 가라앉기 전 선 내에 승객 수백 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월호 여객선 승선 350명 침몰 기록.
세월호가 가라앉고 있었던 2014년 4월 16일 오전 9시 30분 진도 해상교통관제센터가 인근 해역을 지나는 선박과 헬기에 비상주파수 채널로 보낸 교신 내용입니다. 하지만 해경은 몇백 명의 승객이 타고 있던 세월호에 어떤 지시도 내리지 않았고 선내 진입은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헬기 기장들은 선내에 승객들이 있다는 걸 몰랐었다고 주장해왔는데요. 교신 내용을 공개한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침몰 당일 구조작업에 투입된 해경 헬기 기장 4명이 이 내용을 듣고도 승객들을 제대로 구조하지 않았다며 검찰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가수 휘성 씨에게 제조한 마취제를 판매한 남성들에 대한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난 3월부터 4월 사이 여러 차례에 걸쳐 휘성 씨에게 현금 70만 원에서 420만 원을 받고 수면유도 마취제를 판매한 혐의를 받는 30대 남성. 또 다른 20대 남성은 수면유도 마취제를 만들고 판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24일 이 두 남성에 대한 1심 선고 공판이 열렸는데요. 마취제를 판매한 혐의를 받는 30대 남성은 징역 1년을, 제조한 혐의를 받는 20대 남성은 징역 2년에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이들이 심각한 해악을 무시한 채 여러 사정을 들어 변명하면서 진지하게 반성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가수 휘성 씨에게 수면 유도제를 판 남성들이 실형을 선고받았네요.
네, 맞습니다. 휘성 씨가 지난 3월에 송파구의 한 건물 화장실에서 쓰러진 채 발견이 됐었죠. 굉장히 충격을 줬던 사건이었는데 그 당시 제2의 프로포폴이라 불리는 말씀하셨던 수면유도 마취제병에 떨어져 있었는데 휘성 씨가 그때만 그랬던 게 아니고 4월에도 한번 또 쓰러진 채 발견됐는데 그때도 수면 마취 유도제로 추정되는 약병에 놓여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3월 그 송파구 화장실에서 쓰러져 있었을 당시 CCTV를 보니까 30대 남성과 약물을 불법적으로 거래한 모습이 CCTV에 담겼었거든요. 그런 이 남성이 구속이 됐다가 지금 실형을 선고받은 것입니다. 일단 휘성 씨는 그 당시에 뭐라고 진술했었냐면 이 남성을 개인적으로 잘 모르고 인터넷을 통해서 이 약물을 구매한 것이다라고 밝혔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세월호 참사 때 해경 헬기를 몰았던 기장들이 승객들이 이 배 안에 수백 명이 있다는 걸 알고도 구조하지 않았다, 이런 주장이 나왔네요, 장희영 교수님.
네, 사회적 참사위원회가 밝힌 내용인데 사실 2014년 당시에 헬기 기장들이 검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세월호 안에 이렇게 많은 승객들이 있는 걸 몰랐다. 만약에 다수의 승객이 있는 걸 알았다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승객들을 배 밖으로 나오게 했을 것이다 라고 진술을 했었는데 사회적 참사위원회가 당시 헬기 통신 장비에서 이런 교신 내용이 수십 번 나온 사실을 확인했다고 얘기한 거예요. 어떤 내용이냐면 세월호 안에 다수의 승객이 있습니다라는 교신 내용이 무려 수십 번이나 나온 확인.
네.
그렇기 때문에 수십 번 나온 이거를 한 번도 못 들었다라는 헬기 기장들의 주장은 신뢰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구조 요청을 무시했다면 검찰 수사가 필요하다라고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네.